오늘은 상강입니다. 태양의 환경이 이백십 도에 이르는 때로 한로하고 입동 사이에 들며 음력으로는 구월, 양력으로는 시월 이십삼일 무렵이 됩니다. 이 상은 서리상자죠. 빗방울 같은 이슬이 서로 마주보고 있듯이 차가운 물방울이 얼어 있으니까 이 서리를 뜻하는 글자이고, 강은 이 내릴강자죠. 높다란 언덕 위나 하늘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뜻의 글자이므로 상강은 겨울을 재촉하며 서리가 내린다는 뜻이 있는 절기입니다. 이때는 쾌청한 날씨가 계속되고 밤에는 기온이 매우 낮아지므로 수증기가 지표에서 엉켜서 서리가 내리고 온도가 더 낮아지면 첫 얼음이 얼기도 하는 그 늦가을의 계절입니다. 이때는 단풍이 절정에 이르고 국화도 활짝 피는 그 늦가을의 계절로서 중구일과 같이 국화주를 마시며 가을 나들이를 하는 이유도 이런 계절적 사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조선시대에는 상강의 국가의례인 둑제를 행하기도 했습니다. 이 둑이라는 것은 무신을 상징하는 치우천황의 모습을 본뜬 것으로 조선국 국왕이 타고 가던 가마 앞에 세우던 그 큰 의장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큰 세 가닥 창 밑에 삼지창이죠. 이 붉은 털, 또 술을 많이 달았던 그 깃발입니다. 그 행진할 때 말을 탄 장교가 이 대를 받들고 군사 삼 명이 벌이줄을 잡아당기며 갑니다. 그래서 이 둑제는 뚝섬인 독도의 둑신묘에서 군대를 출동시킬 때 군령권을 상징하는 둑에 제사를 지내는 조선국의 군기제이고, 경칩일과 상강일 두 날에 병조판서가 주관을 하면서 제사를 지냅니다. 그래서 둑제는 국가의 군사권을 상징하는 제사로서 고려시대부터 지내왔는데 경칩하고 이 상강일 두 날에 지낸다고 했어요. 특히 상강일에 어김없이 지냈던 그러한 제입니다. 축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상강의 말기에는 벌레가 겨울잠에 들어간다고 한 것으로 보아서 계절적으로 추울 때로서 이는 그 농경 시필기와도 관련이 됐는데, 이 농가 월령가에도 구월령에 보면은 들에는 조, 피더미, 집 근처 콩, 팥가리, 벼타작 마침후에 틈나거든 두드리세라고 그 율동감 있게 그 바쁜 농촌 생활을 읊고 있습니다. 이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갖고 와서 가을에 거두어 겨울을 나는 것이 우리 농번국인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생활인 것처럼 구월 들어 시작된 이 추수는 상강 무렵이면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농사기술 개량으로 이러한 행사들이 모두 그 한 절기 정도 빨라지고 있지만은 익어가는 가을과 함께 이제 거두어들이는 계절에 다가오는 겨울을 준비하는 데 손빠짐이 없어야겠습니다. 한편 명을 다한 잎새들이 생을 마무리하며 겨울 맞을 그 준비를 하는 가운데 보름간의 준비가 겨울을 얼마나 알차게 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느냐를 좌지우지를 하게 됩니다. 얼마 후면은 입동이 되니까 농촌은 막바지 가을 거지로 아주 무척이나 바쁜데, 상강은 보리 파종의 적기로서 가을 추수가 끝나기 무섭게 이모작지대인 남부지방에서는 보리 파종에 들어가게 됩니다. 보리 파종이 늦어지면은 동해를 입을 우려도 있고 수확량도 급감하게 됩니다. 또 보리 파종이 늦어지게 되면 이듬해 보리 숙기가 늦어져서 보리 베기가 지연되고, 보리 베기가 지연되면은 모내기도 또한 늦어지는 이 악순환이 계속되니까 농가에서는 이 시기를 놓칠까 봐서 아주 발을 동동 구르게 되는 거죠. 농부들에겐 길고 힘든 그 한 해였지만은 그래도 거둠의 기쁨이 있으니 참 수확에 대한 즐거움을 만끽하는 계절이죠. 농사를 잘 지었으면 잘 지은 대로, 못 지었으면 못 지은 대로의 그 수확이 있으니 기쁜 일입니다. 그래서 가을 동안 잘 익은 호박 따드리랴, 밤이나 감을 따랴, 또 조수수 등을 수확하랴, 서리가 오기 전에 고추도 따랴, 깻잎도 따랴, 고구마도 캐랴, 콩 타작하랴, 이 농부는 아주 고단한 몸을 추스릴 사이도 없이 이른 아침부터 밤늦도록 들판에서 살게 됩니다. 논가리 및 가을 보리 파종, 또 마늘 심기와 양파 모종, 이식도 이맘때가 아주 절정입니다.
일손이 많이 가는 그 마늘 농사는 집집이 모여서 품앗이 형태로 심게 됩니다. 최근에는 농촌 일손이 달리면서 도예지에서 품을 팔러 온 이들이 몰려서 늦가을 들녘은 사람과 단풍의 물결로 출렁이게 됩니다. 또한 된서리가 내려서 천지가 눈이 온 듯이 뽀얗게 뒤덮이는 때로 이때쯤이면은 각 시군의 그 연엽초 조합에서는 잎담배 수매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과거에 그 수입담배가 들어오기 전에는 잎담배가 제값을 받을 때는 담배 수매가 시작되기 며칠 전부터 그 지역은 뭐 흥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담배 등급을 판정하는 그 심사관들이 묵는 여관에는 조금이라도 나은 판정가를 받으려고 술 대접을 뭐, 어, 하기 일쑤였고, 수매가 시작되는 날이면은 목돈을 쥔 사람들을 유혹하는 장사꾼이 도처에서 모여들어서 흥청거렸던 것입니다. 목돈을 손에 쥔 농민들은 할 일 없이 어슬렁거리면서 이곳저곳을 기웃거렸고, 더러는 제 기분에 취한 나머지 일 년 내내 고생해 지은 담뱃값을 기생집이나 사기꾼들에게 홀라당 털리기도 했던 그런 에피소드들도 있었던 시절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